자, 38번. 이런 것도 우리가 많이 해봤습니다. 맞죠?
네.
뭐뭐보다 작다. 맞죠? 합이 뭐뭐보다 작다. 이런 문제는 이 뭐뭐보다 작거나 큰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
네.
맞죠? 그래서 이런 거는 여사건으로 접근하면 된다 라고 했고, 그 다음에 뭐 AN 자체는 쉽습니다. 맞죠?
네.
그러면은 다 했죠. 그러면은 A1이 지금 얼마인데?
3.
3, 9, 7, 1, 3, 9, 7, 1 해가지고 16개. 3, 9, 7, 1, 3, 9, 3, 9, 7, 1 요렇게 됐어요.
네.
근데 임의의 3개의 수를 택한답니다.
네.
그러면은 일단 분모는 쉽네.
3에 아,
16C3이잖아.
16C3.
16C3. 다음에 분자는 23보다 작을 확률 그랬는데 웬만하면 23보다 작을 거거든.
네.
그래서 1 빼기 23 이상일 확률.
큰 거. 이상.
맞죠?
네.
그리고 이 문제에서는 이 9랑 이 9는 같다 본다, 다르다 본다?
다르게.
다르다 봐야 돼요. 왜 분모에서 벌써 16C3이라고 하는 거는 서로 다른 16개 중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된 거니까.
네.
됐죠? 그러면은 23 이상이니까
27이 네.
제일 큰 게 27이잖아. 맞죠? 999. 제일 큰 게 27이고 제일 바로 밑에 게 25.
9, 7, 25.
맞죠?
그다음에 23.
또 바로 밑에 게 23이잖아. 그럼 요 세 가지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네.
그러면 27이면 9999, 25면은 997이고, 맞죠?
네. 9,
그 다음에 얘는 9, 7, 7도 되고 993 되나?
9, 3. 아, 9, 7. 아, 아니요. 안 돼요.
993 안 되잖아, 맞죠?
네네.
오케이? 그러면 요것만 세면 되잖아.
네.
그러면 999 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되겠어요?
내가 4C3.
그렇죠. 4C3 되겠고, 그 다음에 997은 어떻게 됩니까?
네.
4C2 곱하기 4C1, 맞죠?
4C, 아, 4C, 4C,
977은 4C1에다가 4C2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거 4,
64, 24, 24.
24, 24, 맞죠?
네.
그러면은 1 빼기 16C3이면 16, 15, 14분의 3이 1.
16, 15, 10. 네.
그 다음에 이거 재용이 목소리인데?
아, 우리 경북대학교 전액 장학생.
아니요, 아니요. 제가 그 추석 때 인사 못 드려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한번 찾아뵀어요.
별소리를 다 하네. 아, 여자친구 잘했고.
아직까지.
아직까지 잘했어.
네네.
니 군대는 언제 가노?
근데 내년에 갈 것 같아요.
어, 신검 받았나?
네.
오, 2급 받았어?
눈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3급이요.
상급 나왔어? 어? 아니, 빠른 생일이구나.
네.
에헤. 야, 상급이면 니 씨, 빠른 생일만 아니었으면 또 출퇴근할 수도 있었는데.
네. 근데 전 한번 그냥 갔다 오려고요.
그래, 맞다, 맞다, 맞다.
그래서 네, 이제 수능 얼마 안 남았던데.
음, 얼마 안 남았지.
진짜 얼마 안 남았던데요.
그래, 이제 50일로 깨졌으니까.
아휴, 이제 쌤 때문에 버틸 수 있을지.
아, 뭐.
아,
살이 더 빠졌노?
살이요? 그냥 운동하고 뭐 그런다고 저 요즘에 좀 바쁘게 살고 있어요.
음, 음, 그랬어.
네.
어, 어머니 같이 오셨어? 기다리고 계셔?
밖에, 네, 뒤에 또 같이 백화점 잠깐 가기로 해가지고 인사드리고 갈게요.
음, 그래.
네, 가볼게요. 다음에 뵐게요.
다음에 시험 끝나고 나는 시간 있을 때 나중에 한번 보자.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또 놀러 밥 한 끼 먹자.
네, 전화 드릴게요.
어, 어,
네. <laughs> 네, 가볼게요.
정지를 안 했네? <laughs> 그냥 가자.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다 더하면 되잖아.
40, 네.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작년에 재수해가지고 수능 4등급에서 2등급 맞아가지고,
52. 경북대 전액.
영대 다녔거든.
네.
경대 공대 4년 전에 장학금으로 들어가.
아, 영, 갔다가
어, 영대 다니다가 어, 어, 영대 갔는데 자퇴는 안 하고, 아니, 그냥 등록금만 내놓고, 어, 안 갔어.
반수? 자퇴했어요. 휴학? 아니, 아, 안 가고. 아,
근데 뭐 돈 아까웠지만 경대 전액 장학금이면 된 거 아이가.
어, <laughs> 와.
근데 서울도 충분히 갈 수 있었는데 좀 아쉬웠지.
아,
맞자. 경대 전액 장학금 받을 바에 서울 가는 게 낫잖아.
그 정도면 네. <laughs>
자, 그럼 다 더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 48, 52 되겠죠.
52, 3, 5,
그럼 3, 55, 2, 7에 14.
52,
그러면은
7, 4, 13.
4, 4, 4, 4, 16, 4, 1은 13. 맞죠?
네.
그러면 1 빼기 4, 7에 28분의 13.
4, 쌤, 4, 5도 있어. 4, 5, 7.
4, 5, 7이야?
네.
맞네. 잠깐만.
20, 아, 27, 4, 50, 7, 140.
보기가 왜 되는데. 140?
네.
그러면은 140분의 127 나오나요?
아, 140분의 127. 네.
아, 나오네. 정답 5번. 쉽죠?
네.
오케이.